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아니면 괴로우셨나요? 하루를 보내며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며 하루를 보내셨나요? 자기 자신인가요? 아니면 자신 이외에 다른 사람들인가요? 제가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우리의 관심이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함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부터 끝까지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어야 합니다. 오늘 헌신의 시간의 주제가 섬김인데요. 우리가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직장과 사회에서든 우리의 섬김의 중심 역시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어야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섬김과 주인 되시지만 몸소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선생이 제자의 발을 씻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자가 스승의 발을 닦아드리는 것이 예의에 맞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사회였습니다. 즉, 선생으로서 섬김을 받는 것이 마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문화의 틀을 깨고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며 섬기는 성도라면 반드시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로마서 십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리스도인의 존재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요? 오직 예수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어떻게 살고 죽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삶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연장선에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과 교회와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예수님만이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자신의 신분과 지위를 위해 섬김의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개인의 만족과 영달을 위해 살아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존재의 이유와 목적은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공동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고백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과 물질 그리고 건강을 통해 섬길 수 있는 자리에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때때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거나 다른 이들의 이목을 중요시 여기며 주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였음도 고백합니다. 우주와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귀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어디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시간의 청지기로서 올바르게 시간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성경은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십니다. 때가 악하기 때문에 우리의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또한 물질의 청지기로서 물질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불교에서는 공수래 공수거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모든 인간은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죽음을 맞이하듯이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 역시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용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성경적 경제관과 물질관을 배우며 나에게 맡겨주신 물질로 고아와 과부를 위해 소외된 이웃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자발적 섬김과 헌신을 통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결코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제는 내 생각이나 내 마음대로 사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기 위해 사는 성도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죽도록 충성하며 섬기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와 백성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